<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아직도 낯설다. 잘 지내셨죠? 전 잘 못 지냈어요. <laughs> 짜증나는 일들이 좀 많았거든요. 오늘은 제가 진짜 정말 제 몸무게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영상을 남자친구도 종종 보거든요. 근데 남자친구한테 아직 제 그 험한 숫자를 보여주고 <laughs> 싶지 않았어. 몸무게는 조금 빠진 다음에 제가 이렇게 공개를 하면 하도록 할 텐데, 아무튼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살이 좀 지나치게 많이 쪄가지고 이제는 이제 그만 먹고 운동을 좀 해보겠다. 오늘은 정말 헬스 가가지고 거의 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오겠다. 굿굿베리굿. 그럼 이만. 와, 날씨 너무 좋다. 아, 러닝 조금 했다고 진짜 너무 힘들어. 진짜 몸도 체력도 다 쓰레기가 되어버렸어. 요만큼밖에 못 마셨어. 그래도 했다. <laughs> 여러분, 저 운동하고 왔어요. 운동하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헬스장 가면 운동하고 샤워 <laughs> 하잖아요. 아니 나 진짜 오늘 거울에 비친 저를 한번 유심히 보지 않아도 보이긴 했어요. 사실 봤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 제가 맨날 보고 싶은 부위만 보다 보니까 사실 보고 싶은 부위도 뭐 그래요. 썩 좋진 않았지만 아 그래 뭐 이 생각으로 계속 넘기다가 오늘은 제 보기 싫은 부분들을 이렇게 유심히 봤는데, 아니 보통 이렇게 제가 술을 좋아하니까 뱃살이 뭐 이렇게 있었단 말이지. 아니 근데 이번에 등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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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야. 앞뒤로 볼록볼록 엠보싱이 생겨버린 거야. 큰일이 났다.
몸이 아주 good good very good이에요. 예. <laughs> 운동을 해볼게요. 홈트. 이거 한 1분 하면 되겠죠? 여러분, 저 똥 싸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저희 집이 원룸이라 시야가 작은데 플랭크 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1분. 나 살려. 나 살려. 여러분, 또 못할 것 같아. 플랭크 오늘 첫 술에 배부르리야. 오늘 하나만 할게요. 여러분, 복근 운동, 윗몸 일으키기. 복근에 이것만 한 게 없지. 저 옛날에 윗몸 일으키기 진짜 잘했어. 지금 목표는 앵글이 좀 그시게 하네. 목표는요, 여러분, 15개를 합시다. 처음이니까 너무 힘들어. 한 번에 처음부터 무리하면 안 돼요. 몸이 그럼 하기 싫어져. 내일 또 꾸준히 할 수 있는 홈트를 지향합니다. 15개. 어우. Oh my god. 이거 왜 좀 이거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없어지면 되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렇지만 오늘도 해냈다. Good good very good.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윗몸 일으키기 지금 이거 보고 계시죠? 이거 잠깐 옆에 내려놓고 저랑 같이 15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지방에 뱃살이 한, 0.00001mg이라도 이렇게 줄어들지 않겠어요? 에휴, 여러분, good good very good. 오늘 완전 헬스데이네. 완전 건강, 이거 디톡스 브이로그네. 그죠, 여러분? 스쿼트 좀 해볼게요. 스쿼트는 딱, 그래, 스쿼트 20개. 20개 정도는 괜찮잖아. 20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해냈어요. 너무 힘들어요. 이거 뱃살 아니에요. 옷이에요. 이게 뱃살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정상 체중 할 수 있다고. 화이팅! 스쿼트 굿굿 베리굿이다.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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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분, 아까 열심히 운동한 거 보셨죠? 운동한 사람만이 먹을 수 있는 야식이에요. 아시겠어요? <laughs> 저 이것만큼은 좀 신나게 먹을게요. 아무 생각 없이. 제 몸 따윈 잠깐 잊어버릴게요. 오리고기에 비빔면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비빔면 이거 봐, 얼마나 건강해. 이거 끓이면서 이거 탄수화물 이거 지방 다 빠져. 오리고기 이거 여자한테 몸에 너무 좋아. 다이어트 식품이네. <laughs> 아무튼 운동한 사람만이 먹을 수 있어요. 저처럼. 아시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굿굿베리굿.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짜란. 저 콤비네이션이네. 아, 포테이토 시켰어요. 포테이토. <laughs> 여러분, 피자는 잘못이 없어요. 제가 잘못이 있어요. 이렇게 오늘 또 피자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피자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러분. 아까 안녕히 계신 줄 아셨죠? 아쉬웠죠? <laughs> 오늘 피자 먹고 나 이제 꿀잠 잘 거예요. 그리고 내일, 오늘 한 세트 했잖아. 내일 두 세트 하면 되는 거야. 운동한 사람만 이렇게 피자도 먹을 수 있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아무튼 저는 피자를 먹음으로써 오늘 하루를 마무리한다. 여러분 사랑해요. 짠! 안녕!